히브리서 이 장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구원을 이루기 위해 고난을 당하신 구원의 창시자이심을 선포합니다. 많은 사람들은 여전히 율법, 도덕, 선행으로 구원받을 수 있다고 착각합니다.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. 그 길은 인간이 만들 수 없고 오직 하나님이 정하셨습니다. 예수께서는 죽음을 맛보시고 죽음의 권세를 잡은 마귀를 멸하셨으며 종노릇하던 자들을 해방시키셨습니다. 이 놀라운 구원은 율법이 아닌 그리스도의 대속적인 죽음과 부활로만 가능하며 이것이 바로 복음의 핵심입니다. 그분은 또한 신실한 대제사장으로서 우리의 죄를 친히 속량하셨습니다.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단 하나, 믿음으로 이 구원에 응답하는 것입니다. 기독교의 본질은 인간의 노력이나 규칙이 아니라 하나님이 마련하신 은혜의 길, 곧 예수 그리스도입니다. 오늘 많은 사람들이 종교는 다 비슷하다고 말합니다. 그러나 복음은 다릅니다. 구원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옵니다. 다른 길은 없습니다. 아멘.